자, 안녕하세요. 저희는 GAK도기.
이거 지워지고.
안녕하세요. 저희는 GAK도기. 안녕하세요. 저희는 GAK도기.
각.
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백 미터 네 발로 뛰기 준비했습니다.
네.
뭐 기네스북에 있더라고요. 백 미터를 십오 초에 뛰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
설마.
일단 자료 영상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.
아, 그래.
네, 이분처럼 백 미터를 네 발로 뛸 건데 저희가 백 미터 십오 초는 못 뛸 것 같아서 오십 미터 팔 초로 준비를 했습니다.
네.
저희끼리 어, 경쟁을 개인전으로 할 거고요. 팔 초를 못 넘으면 바로 물싸대기 맞기. 예, 물싸대기 맞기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가시죠.
일단 갈게요. 올라가서 달려보겠습니다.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.
기호 이 번 이성복 일 등합니다.
오케이.
한 번 주자. 일, 서, 열.
자, 저희가 아쉽게도 오십 미터 네 발로 달리기 실패했습니다. 일단 일 등이 누구였죠? 네, 일 등 석열씨, 이 등 성복씨, 꼴등 네, 제가 하게 돼서 벌칙을 <laughs> 받게 됐습니다.
성복 씨, 승준 씨.
벌칙은 콩알탄 밟기. 네, 이동하시죠.